활기찬 분위기, 맛있는 음식으로 가득한 한국과 가까운 여행지 일본 후쿠오카. 여행하기 좋은 호텔 탑쓰리를 준비했습니다. 매일 저녁 호텔 추천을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. 텐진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, 백화점과 연결되어 있어 접근성 최고. 돈키호테, 다이묘 거리, 텐진 지하상가 등 쇼핑시설이 가까워서 쇼핑하기 좋고 이자카야, 야키니쿠집도 많이 있어 식사하기도 편리. 캐널시티, 하카타역 도보 오 분이라 어디든 여행하기 편한 위치, 편리한 이십사 시간 셀프 체크인 서비스, 아담하지만 쾌적한 객실에 스마트 티비도 구비되어 있고 간단하지만 조식까지 제공하는 가성비 호텔. 나카스카와바타역 도보 오 분, 맛집과 돈키호테 접근성이 좋은 위치, 좀 좁은 편이지만 아늑하고 깨끗한 객실, 대욕장이 갖춰서 밤에 몸을 담그고 피로를 풀 수 있으며 위치, 조식, 편의시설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호텔. 최저가 링크는 본문 더보기에 있습니다.